쿨하고 멋지다고 생각했다. 아니, 그런 건 남자가 하는 짓도 아니고 쪼잔한 사람들이나 10원, 100원, 1000원에 벌벌 떤다고 생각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딱 1년 전에 제가 했던 생각입니다. 바로 가계부 쓰는 것에 대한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운이 아주 좋아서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대학교를 마칠 수 있었고, 운이 좋게도 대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해서 같은 또래보다는 좋은 연봉에 안정적인 직장을 다닐 수 있었습니다. 반지하 연립에 살던 저희 집안 수준에서 제가 받은 첫 해의 연봉은 저희 부모님 두 분이 오랜 시간 일해서 벌어들이는 1년 수입보다 큰 것이었습니다. 제가 오만했거나 혹은 가난한 집에서 경제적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저희 돈그릇이 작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돈그릇을 크게 만들어야 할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라는 안일함에 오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모아야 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부모님 도움 없이 스스로 결혼도 했으며 스스로 아파트도 장만했고 뭐든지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름 좋은 직장에 좋은 연봉도 받고 있으니 내가 굳이 가계부를 쓰면서 째째하고 쪼잔하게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름 인생을 즐기면서 내가 가진 것을 누리고 남들처럼 1년에 한 번 해외여행도 가고 와인도 마시고 골프도 치면서 저의 삶을 남들 보기 좋게 포장하는 것에 집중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집 장만이라는 큰 숙제를 마치고, 그리고 둘째가 태어나고 5, 6년 동안은 거의 자산 증식이 없었다고 할 정도로 소비에 집중을 했습니다. 매년 해외여행도 가고 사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다 쓰면서 미래를 준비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래도 집도 있고 차도 있으니 즐기면서 살아도 되지 않나? 이 정도면 나쁘지 않는 삶인데 아둥바둥 살 필요가 있나? 이러면서 점점 나태해지고 살도 찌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더욱이 삶에 대한 의욕과 열정도 없이 빈 껍데기 같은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셋째가 태어나면서 저의 이런 세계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나가는 금액이 늘어나고 예상 못한 지출에 월급보다 수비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때부터 분명 무엇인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변에서 조금 더 눈을 밖으로 돌려보니 많은 분들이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너무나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솔직히 너무나 창피하고 어리석고 이것을 후회했습니다. 당장 셋째가 태어났는데 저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특히 저희 노후나 미래에 대한 준비가 전혀 없었다는 사실에 막연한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가장으로 갑작스럽게 셋째의 출산으로 저라는 사람이 마치 다른 메타버스에서 툭 하고 튀어나온 것처럼 생각이 완전히 바뀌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책임감과 미래에 대한 막연한 공포가 생기면서 아, 이렇게 살다가는 큰일이 일어나겠구나 라는 위기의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 10월부터 꾸준하게 부자노트라는 이름으로 꾸준하게 가계부를 쓰고 있습니다. 가계부를 통해서 지출을 보면서 줄여야 할 부분은 최대한 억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8월에는 휴가가 있어서 다른 달보다 여가비 지출이 많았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지출은 제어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줄일 수 있습니다. 식비도 다른 달보다 늘었던 이유는 휴가 때 외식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소비를 많이 줄여서 여기서 더 줄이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가계부를 작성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새고 있는 돈의 지출을 막는 것은 당장의 투자금을 늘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저희 부자노트에는 여러 개의 칼럼이 있습니다. 월 2,100만원 목표는 제가 목표로 하는 월 수입입니다. 처음에는 1,100만 원이었는데 이 1,100만 원을 몇 번 초과 달성하고 이제는 2,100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하고 수입을 늘리려고 여러 가지 고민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들어오는 수입을 세분화하고 있습니다. 부업, 배당금, 그리고 매일 수익이라는 칼럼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월급 외에 수입을 만드는 법, 파이프라인을 다양화하는 법을 기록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 목표인 JEPI 1000주를 달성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과 결과가 이 부자노트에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JEPI의 매수를 기록하고 또한 파이프라인을 기록하면서 늘어난 저희 자산은 또 이렇게 자산 칼럼에 남겨서 저에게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저의 인생을 통틀어서 올해만큼 많은 자산을 모아본 적이 없습니다.
오만방자했던 제가 무시하고 멸시하던 가계부 쓰는 일을 1년 동안 하면서 겪은 큰 변화입니다. 물론 저는 이것을 가계부라고 하지 않고 부자노트라고 부르면서 애정을 가지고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돈을 아껴야 하는 인격체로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1원, 10원까지 기록을 하고 돈을 아끼니 정말 돈이 야금야금 고양이 발자국처럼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엄청 큰 소득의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변화가 물이 스며들듯 천천히 발생하고 있으니 온전히 저에게 물들어 버리는 날이 저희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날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실 이 부자 노트라는 아이디어도 보도 셰퍼의 돈이라는 책에서 있는 내용입니다. 배운 내용들을 하나하나 실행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 간다면 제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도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닐 겁니다. 오늘도 전 저희 부자노트를 업데이트하면서 저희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하루하루 작은 성공에 감사하는 하루를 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